왜 이러지?
오.
우후. 아, 이 새끼 총 겁나.
이 즉시 리플레이가,
약간 렉 걸리는데?
음, 그지? 오케이.
점프? 점프 하면은 슈퍼 점프?
너도 이제 슈퍼점프 마스터 하셔야죠.
슈퍼 점프 대충 하긴 하는데.
그거 너무 붙어있는 상태에서 하지 마요.
응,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저는 엄지손가락으로 두 개 동시에 눌러요.
어, 아, 아 엄지손으로. 아, <laughs>
손이 엄청 크시나 보네. 밀배 가실래요? 그래요.
아니, 엄지손가락을 눕혀서, 눕혀서, 예, 예, 눕혀서, 예,
아, 나 대충 뭔지 알 것 같아. 어, 그 방법도 괜찮겠다.
나 빨간색 기다리고.
눕혀서 스페이스바 먼저 누르는 느낌으로.
아니, 여대님 밀배 가실래 한번?
밀배? 오케이, 밀배 가요. 오케이.
예.
먹으면 떠나야지.
어, 여기요?
오케이.
아니요, 디귿자 가지 말고 여기 근처에 내려요.
어, 근처.
백 근처에 내려요, 근처로.
어,
아, 세 명 여기 가세요. 여기, 여기 한번 가시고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가셔야 된다 이제. 그럼 어디 가냐?
여기 뭉쳐서 가죠, 그냥. 어, 여기 한 명, 솔로 한 명.
사람 많이 와요 여기.
오케이.
저 여기 한번 옆에 가보세요, 님, 막. 님들 한번 옆에 가보세요.
<clears throat>
이제 파리떼가 보이는데 저는.
그니까요.
다음 본 건가?
무기대.
일단 여기 갈게요.
여기서 일단 살아남는 게 중요하니까.
나도 이거 뜨뜨뜨님 방송인가? 방금 본 것 같은데 여기 이 층에서 떨어지면 좋다고.
예, 예, 레이더실 이거 레이더실 그래서 가는 거예요 이제.
아래, 그,
이 층 떨어짐.
원래 예, 외곽에 터져야겠다.
레이더실 꿀맛.
거기 거기 사람 많아요.
어, 레이더실 많이 오네.
제 쪽에요?
어, 내 앞에 한 명 있다.
존나 많다 지금.
쟨 딴 데 간다. 나 이 층 떨어질 것 같아요. 나 진짜 정확하게 이 층이. 어, 렉 걸린데 갑자기?
아, 렉 큰일 났다 이거.
어, 어, 슬로우.
아, 나 떨어졌다. 아,
슬로우.
나도 이 층에 착륙할 수 있겠다.
돗댐.
못하겠네.
어, 저 총 먹었다 얘.
쳤다 못 싸운다.
온다.
어우, 쉣. 사이가였어.
아, 이거 렉만 안 걸어서 딱 좋았는데. 아,
야, 오지마.
네, 사람 너무 많은데.
아,
온다.
제 엠십육 먹었어요.
나 스카. 오면 바로 죽일게요. 온다.
저 여기 안에 들어갑니다.
오케이, 체크.
오케이컴.
자기장도 좆됐다.
더 뺏겨주고.
그냥 빨리 가서 검은 상계 차릴래요?
오, 스킬
아, 일단 여기서,
검은으로 차려가, 아니, 검은 차리려면 도, 이거 차가 필요한데, 아니, 뭐야, 총이 필요한데.
여, 여기서 그냥 파밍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네, 일단 파밍하고,
일단 저 구일일 죽었어요.
어, 왔다!
브이에스에스.
아닌가? 방금 문 열렸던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여기 먹어서 다행이다.
이 건물에는 없어요. 음. 나 죽이고 도망갔어.
오, 야, 야, 어디야?
오, 뒤. 도망가야 돼요. 달려.
어디야?
아이고.
잠깐만.
네.
어, 뭐야, 왜 거기 있었어?
아, 새끼 저기 있네. 새끼 저기 있냐?
헐. 왜 거기 혼자 있었어?
아, 렉 걸려가지고 여기, 여기 떨어졌어요, 갑자기.
<laughs>
프라이팬 싫어요?
이,
아, 돌아버려.
우리 이제 슬슬 나가려는데.
이제 나가야 돼요.
어, 여기 먹었어요, 레도시?
네.
여기, 여기로, 여기로 나와요, 여기로.
이제 나가가지고
여기서 점프해서 나가죠.
오케이.
헬멧 먹고,
일단은, 아, 뚝배기 먹고, 내려가자.
노스에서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제가 지금, 제, 제, 지금,
저,
여기 동굴이 있는데 갈래? 어? 아니구나.
내려가자.
여기 동굴, 한도 건너갈래요?
저거 뭐냐.
아, 나, 내, 내 밀,
노보, 노보 쪽으로 해가지고 나가는 게 제일 안전하긴 해요. 노보 쪽으로.
노고, 나 이거 밀배 잘 모르는데? 저쪽? 저기 벙커? 저쪽?
네네.
예, 그쪽으로 나가는 게 제일 좋아요.
오케이, 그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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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쪽에 차, 있, 차 있을 거거든요.
서포시야? 애쉬 서포시야?
뭐야, 저거 뭐야?
뭐야, 뭐요?
아닌가? 아, 표지판이구나. <laughs> 그래서 사람인 줄 알았네.
<laughs>
<clears throat> 저 발, 엔더블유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사람.
엔더블유.
창고에 먹을 거 있나? 오, 무기가.
어? 오케이, 엠십육 필요 없고, 오케이.
더 빼, 더 빼.
덧배 이미 끼고 있으니까, 게이지 하나만 먹고. 오케이.
여기 반쪽 가시죠.
일단은,
디귿자 사운드 나거든요.
어, 저기 버기에서 우리 버기 타고 도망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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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잠깐만, 저기 레토나 가깝다.
레토나 있어요. 예, 그쪽에 항상 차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쪽에서 차 타고 다른 데 가는 게 좋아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두 명이니까 레토나 타고 가자, 레토나. 아, 저, 저, 버기 타고.
그냥 자기장 안에 들어가서 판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버기 타고, 버기를 타고 가자, 버기.
여기 차 자동차 있다.
빨리, 빨리, 버기, 버기. 빨리, 빨리.
오, 됐어.
홍, 홍복의 다리를 빨리 지나야 되니까.
어, 뭐야. 아, 저 사람 같냐, 이렇게. 꺼, 빨리, 빨리, 빨리. 일로 가자, 일로.
자야, 너.
<clears throat>
과연 잘 나갈 수 있을 것인가?
어,
호잇! <laughs> 고싱!
오.
Let's go! 얘를 겁나 싸우니까,
이 다리 근처에서 파밍 한번 하고 건너가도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빨리 빠져나온 거라서.
어, 어, 그래, 그래야 될 건데. 여기, 어, 위에 한번, 가까운데 일단 파밍 근처만 돌고 가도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러죠?
총소리가 좀 가까웠다, 이번에. 아, 똥집이네. 아유. 어? 아, 템이 약간 좀,
여기도 먹을 거 없어요.
여기 문이 열려있네. 파밍 끝난 것 같은데, 이 집?
아, 그래요?
어, 이미, 왠지 문이 열려있는 걸 보아서는, 꺼, 꺼. 앞집까지 빨리 가야 돼, 지금. <clears throat> 빨리 앞집 가서, 이 앞집 파밍하고, 여기가 대충,
여기, 다, 거기가 털렸어요. 여기도 털렸을 것 같은데.
여기서 별로 먹을 거 없어요.
여기가 은근히 구상이나 이런 게 많이 나와가지고.
어, 일단 한번 봅시다. 어, 파밍 안 했다. 카구팔 일단 들고 싶으면 들어요. 카구팔 있으니까.
카구팔이요? 아, 저 브이에스에스 들었으니,
예. 일단은,
부스스는 저거 뭐냐, 탄속 빠른 구간에서는 엄청 좋긴 해요.
일단,
한 백 미터 구간, <laughs> 백이십, 백오십 미터 구간?
여기 V,
제가 그냥 추천드리기에는 그냥, 그냥 배열 찾아서 카구팔 끼는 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부스스 낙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맞추기 힘들
네.
음.
거예요.
저기님 브이에스에스 드, 드실래요?
난 안 먹어요. 난 안 먹어요. 난 부서서 안 먹어요.
최대한 너무 많이 갖고 있지 마요. 살이 제일 무거우니까.
일단은, 너무 늦게만 검문소 뜰 텐데. 아, 그래요? 검문소? 아직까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지금? 좀 빨리 나온 거라서.
자기장 와요, 자기장 와요, 자기장 와요. 빨리 가는 게 나아요, 그냥.
이제 슬, 이제 슬슬 가야 될 것 같다.
최대한 멀.
여기 차 두 대로 이동하죠, 차 두 대로.
차 두 대로?
네.
차가 있어요?
차 있어요?
네, 여기 한 대 있어요.
아, 오케이. 그럼 빨리 가요, 가요, 가요.
나눠서 저 빨리 가가지고 짤파밍 해도 되겠다.
야스나 쪽 올라가려나? 아씨.
아니, 이거 완전히 서버니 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아요.
저기 그 뭐냐,
서버니?
멀긴 한데.
서버니 가지, 서버니. 근데 서버니 애들 이미 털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에, 그 뭐냐, 수중도시 한번 가봐요.
뒤차 오는 거 아니에요?
수중도시. 그쪽이 안전하긴 하거든요.
수중도시는 또 어디야?
여기 그 로족이랑 루이너스, 루이스 사이.
여기, 여기, 여기. 로자랑 유적지 사이에 있는데.
예.
아, 여기 밑에?
또, 예, 예, 예.
예, 루이, 예, 거기요.
어디요?
거기가 사람 잘 없어요.
근데 거기 파밍,
만약에 털었다 하더라도 이미 빠져나갔어요.
<clears throat> 파밍할 게 좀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거.
아, 이거 딱 보니까 슈팅 레인지
여기 파밍 한번 해볼까? 아씨.
가면서 파밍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한 군데 정도?
그러니까, 여기, 아까우니까.
네.
아깝 똥 밟았네, 또. 아, 없네, 막.
지금 두 분 다 구상 몇 개씩 있어요?
나, 나 세 개 있어요.
저, 한 개 넘네요.
한 개도 없어요?
<laughs> 그럴 것 같았어, 왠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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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가 하나 줄게, 여기.
잠시만요, 여기만 틀고.
여기 떨어놨어요, 앞에.
네. 저 슈트 한 개만.
오케이, 자기장 오니까 슬슬 가야 돼. 앞집 한번 가볼까?
어딨더라, 여기 있네.
아, 여기 왠지
어, 나한테 버그 걸려가지고 총, 총 들고 뛰는 것처럼 보여요.
끝난 것 같은데, 여기도. 흠. 아, 없네.
저 차 좀 교체해 올게요.
아, 근데 이거 오, 아.
이제 이동해야 되겠다. 다시아 있는데요? 다시아 타세요.
다시야, 다시아보다는 이게 왠, 왠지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산악 지형이니까, 뭐,
아, 빠른 거.
총소리!
총소리 나는데?
아, 제가 샀어요. 저, 바퀴에 있다.
음, 터트렸다고?
오케이, 다행이다. 어, 엠포다. 아, 엠포 필요 없어.
스카가 더 좋아요.
엠포 끼시지.
아유, 어차피 스카 있으니까.
엠포 있으면 좋아요.
음, 스카가
아.
개머리판,
뚝배기 더 좋아가지고.
온다, 온다, 차.
개머리판 없으시면 스타 나.
어, 어차피 개너, 개머리판도 없고, 그냥 이제 가자, 이제. 슬슬, 고고씩.
일단 안전지역에서 보죠.
어, 일단 여기 찍은 대로 가요. 찍은 대로 저쪽.
노란색이요.
어, 오케이.
아, 좀 오래 살고, 오래 살아남고 싶은데 왜 이러지?
이게 원래 게임이 더 잘하려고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가?
그냥 재미로 잘.
마음을 비워놔야 돼, 마음을.
너무,
우와, 봤죠? 아, 이런 식으로 마음을 비워놔야 됩니다, 마음을.
아, 십 점, 십 점, 십 점.
저 아까 잘 못하는데 막 들이대니까 애들이 죽어주더라고요.
아, 그래야겠다. 약간 마음을 비워야겠다. 이제.
마음을 비우면서 어차피 많이 죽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음,
너무 무리하, 너무, 너무 무리하지 않을.
어, 무리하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저분 봐봐요. 지금 나보다 더 늦게 오잖아, <laughs> 지금.
<laughs>
나보다 더 늦, 나도 더 늦게 오고.
괜찮아. 어, 네, 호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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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윤이.
오, 어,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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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호윤이 춤추시는데 차가?
이게 평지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안 올라가면은
다시아가 산을 올라가기 힘들어요.
어, 그래서 내가 버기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둘러가야 돼.
예, 그 밑으로 내려가요.
이게 다시아도 운전을 되게 잘해야
거기서 오른쪽 꺾어요.
어, 총소리 들린다.
돼요. 다시아
왼쪽, 왼쪽, 왼쪽이에요. 괜찮아요. 예, 그렇게 올라가야 돼요.
거참, 참 운전기 힘드네요.
구상 먹었죠?
얘,
예, 거기서 올라가서 이제 거기서.
배터리를 바꿔요.
어, 잠깐만.
사, 사람 조심, 사람 조심. 아, 예, 쟨 되구나.
레드 존. 어, 여기 앞에 있다.
이거 누가 천천히, 누가, 누가 천천.
뒤에 있다, 씨.
아, 학교 쪽으로 가셨구나. 그, 절로 갈 때는 학교 쪽으로 절대 가면 안 돼요. <laughs> 학교 쪽에는 무조건 사람이 많아요.
아, 여기 애들 겁나 많네.
끊겨.
가지고, 예.
아, 양, 야, 양쪽에 다 있네. 와, 씨.
예, 이쪽에는 항상 사람이 많아요.
아, 네,
이거 왠지 그냥 다리
버글버글.
우리 호윤.
건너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차라리 지금은 다리 건너가는 게 더 나아요.
다리 건너가서 그냥 십 원이 쪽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대충 이쪽.
예, 서버니, 서버니 좀.
아, 서버니, 서버니, 십 원이, 시벌 아주 그냥, 그냥 대충, <laughs> 대충.
아니면 서버니 옆에 그 슈팅 그 레인이 있거든요.
오!
거기가 사격장이거든요.
아이고!
<laughs>
<laughs> 어우,
레너드님.
응.
총알 없으세요, 혹시?
스턴트.
총알 이, 오!
오!
배다!
보트,
안녕.
오케이.
배 타고 강남?
총알은, 총알은 많으니까.
아, 배 타고 강북?
잠깐만.
<laughs> 너무 멀겠지.
또 쏜다, 또 쏜다, 또 쏜다.
빠져나가다가 죽을 수가 있어.
이렇게 올라가야지. 됐어. 오케이, 좋아.
여기 지금 한 명 올 수도 있는데.
어, 총소리 들린다. 뭐야, 차 소리 들린다.
같은 편.
어, 저기, 파구파.
어, 어, 이리.
저기 팔각정에 한 명, 한 명, 한 명. 팔각정에 한 명.
카고팔?
아니, 팔각정에 한 명 들어왔어요.
일단 호윤이, 호윤, 호윤이 일단 치료 좀.
일단 피를 채우셔야 될 것 같은데.
어, 피를, 어, 들켰다. 아!
팔각정에 한 명.
어, 누워서
아, 어그로 끌렸다.
아, 야, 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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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야.
피해요.
뒤에요, 뒤.
으,
로잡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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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잡죠.
어, 잠깐만.
저 여기, 여기로 어그로 길게요, 여기로.
양쪽,
아, 저기 다 양각이네.
양쪽, 예. 물속에 들어가서,
양각이야.
일단 치료 좀. 하-
아, 저기 또 있어.
예, 또 있어요.
아, 애들 겁나 많네. 아, 뭐야, 이게.
그냥 망, 그냥 망했다, 이거.
망했다.
어. 그래가지고 제가 그
이게.
죽어야겠다.
수중도시 쪽으로 갈 때는 그 뭐냐, 포친키랑 스쿨 사이로 지나가요.
저, 샤, 한 명만 죽이고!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어, 미안, 쏘리.
너도 이제 그거 쓰, 쓰, 쓰시기 아니라 도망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이미 포기하신 거예요.
근데 여기 팔각정에 한 명 더 있어요.
나이스. 어제 나 죽을라 한 거라니까 괜찮아요.
예.
어제 죽고 싶었어.
마운 드릴게요, 이제.
야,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십오 등 했네.
어, 누가 저.
근데 스쿼드는 애들이 의외로 빨리빨리 죽어나가서
이게 애들이 이제 한 명 죽으면은 이제 어떻게든 싸우려고 합니다.
존나, 존나 저- 버텨도 될 것 같아. 얘네가 스쿼드가 개떼같이 못 들어가.